얘들아, 이제 그 태평양 전쟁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에 또 중국과 연대해서 열심히 싸웠던 항일 전쟁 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운 거야. 그래서 아까 태평양 전쟁 40년에 일어났는데 일본이 진주만 습격하면서 스타트 된다 했죠. 나중에 전세가 일본이 처음에 유리하다가 이 미국이 미드웨이 해전에서 승리하면서 이제 미국 연합국의 승리로 거의 확실시 됩니다. 나중에 항복하는 것까지 봤지. 자, 이때 당시에 태평양 전쟁 이후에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중국이 연합한 거 아까 전에 그겁니다. 그대로. 그래서 중일전쟁 이후제, 중일전쟁 이후부터 이 두 단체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되겠지? 그러니까 첫 번째, 조선의용대가 김원봉이 어디서 이 창장강에 보면 우한에서 만들어진단 말이야. 아까 우한, 우창, 한코우 똑같은 거랬어. 우창과 우한이 합쳐져서, 우창과 한코우가 합쳐져서 우한이 우한. 그래서 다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조선의용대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나중에 요 부분부터 여기부터 약간 이제 태평양 전쟁 이후에 제일 정확하게 말하면 그래서 조선의용대가 좌우 합작단체거든. 민족주의, 사회주의 다 합친 단체야. 이 김원봉이 그렇게 모은 단체야. 두 개 다 중국 국민당이 지원해준 우리나라 독립군인데 왜 분별되냐면 이때 당시에 그 장제스의 국민당은 국공합작을 장제스 말했잖아, 얘들아. 장제스는 일본보다 더 나쁜 놈을 뭐라 봤어? 자기 나라 안에 있는 공산당이라 봤잖아. 그러니까 마지못해서 얘가 힘을 합친 거야. 일단 일본이 이 중일전쟁까지 있어서 본토까지 침략을 해오니까 마지못해서 한 거야. 거기다가 이 장제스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 일본이랑 싸우는 게 좀 소극적이었어. 소극적. 열심히 막 안 싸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이 조선 의용대 사람들은 생각한 거지. 아, 왜 이렇게 열심히 안 싸우냐? 왜? 지금 일본이 봐봐. 아까 배웠지만 우리나라 먹고 어디까지? 만주까지 먹고 이제 이거 넘어서 이렇게 쳐들어왔잖아. 맞지? 얘 쳐들어왔잖아. 맞지? 이래 쳐들어오면은 왜 여기 있냐 이거야. 안전한 여기. 맞지 알겠니? 왜? 얘들이 이렇게 쳐들어오면은 사실 격전지는 여기 뭐니? 이쪽을 뭐라? 이쪽을 우리 배웠잖아. 이쪽을 화북지대라고 하죠. 화북지대. 화북지방이잖아. 여기는 강남지역이고 이거 화북지역이잖아. 여기서 열심히 격전지가 싸우고 있는데 일본이랑 왜 여기서 안 싸우냐 이거야. 그래서 이 조선의용대의 일부가 뭐다? 이 화북지대로 이동하는 거야.
나는 여기 못 있겠다 해서 나는 이 위쪽으로 옮겨서 열심히 싸우겠다. 적극적으로 열심히 싸우겠다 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얘들이 나중에 뭐다? 조선의용군이 돼요. 조선의용군. 열심히 싸우는 조선의용군으로 바뀌는 거야. 얘들이. 되겠죠? 처음에 어떻게 하지? 여기 올라간 애들이 조선의용군. 화북지대 올라간 애들이 조선의용군이 돼요. 조선의용군. 우한에서 여기 있던 애들가 뭐다? 조선의용대고 38년에 중일전쟁 이후에 나중에 적극적으로 싸운 애는 조선의용군으로 해가지고 싸우고, 나머지 이 김원봉 리더, 그러니까 올라간 애들 말고 이 나머지 애들은 나중에 뭐다? 이 김구 선생이 만든 이 한국 광복군에 또 합류합니다. 얘들이 합류. 나머지는 충칭 이쪽으로 이동해서 한국 광복군, 여기는 한국 광복군이죠. 한국, 우리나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나중에 상하이에서 쌤이 충칭으로 옮긴다 했잖아. 이 한국 광복군으로 전부 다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 이렇게 되는 모습까지 진짜 디테일하게 한 거예요, 지금. 진짜 디테일하게. 쌤 생각할 때 요만큼만. 하여튼 이까지 아는 건 너무 한국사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간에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한국 광복군 봅시다. 한국 광복군. 한국 광복군은 김구가 충칭으로 가서 만드는 거지. 충칭으로. 자, 그래서 얘들이 했던 게 뭐냐면은 얘들이 이 태평양 전쟁 이후에 일본이 이제 전쟁 선포하니까 지금 봐봐. 우리나라의 국민당 장제스의 지원을 받아서 이 충칭에 우리 똑같이 장제스도 국민당 정부가 충칭에 있고 우리나라 임시정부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평양 일본에 선전보고 하는 거야. 일본에 선전보고 싸우거든. 원래 얘들아 정부 대 정부, 정식 정부는 있잖아. 반드시 그냥 싸우면 안 돼. 그냥 싸우면 안 되고 반드시 뭐 나는 정식 정부로서 니랑 전쟁을 할 거다 이렇게 알리고 싸워야 돼. 국제법상. 그게 국제법이야. 그냥 뒤에서 뒤통수 치면 안 돼. 그래서 일본에 선전보고 한다는 뜻이 뭐다? 우리나라 임시정부가 정식 정부이다. 이거를 의미하는 거야. 의미가 큰 거야 이게. 나도 정식 정부, 니 일본 너도 정식 정부 다 뜨자 이거야. 되니? 가고 뭐다? 이때 당시 2차 세계대전이 한참이죠. 그래서 요쪽이 인도, 이 동남아시아 요쪽에 있는 게 지금 미얀마 사태, 요쪽이 동남아시아에서도 요쪽이 뭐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태국, 캄보디아, 요 미얀마 요 있거든. 미얀마. 그러니까 인도, 미얀마 이쪽에서도 이 2차 세계대전이 한참 싸우고 있었거든. 그래서 뭐다? 여기에 영국군의 요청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이 한국 광복군이 파견 가서 열심히 싸웁니다. 참고로. 그리고 마지막 결국에는 얘들아, 한국 광복군은 뭐니? 우리나라의 광복을 바라는 단체죠. 우리나라의 광복을. 그래서 얘들이 이때 당시에 요거는 번외 얘기인데 이때 당시에 미국의 OSS라는 단체가 있어. 지금의 CIA야. CIA 들어봤죠? 미국의 정보부 CIA. 걔들이랑 합작을 해서 이 한국 광복군이 쉽게 말해 특공대 훈련을 받아. 그러니까 진짜 사나이 그 강철 부대 같은 훈련을 받은 거야, 한국 광복군이. 그래서 실제로 뭐다? 나중에 특공대에 가가지고 이쪽에 뭐다? 국내 진공 말 그대로 뭐다? 우리나라로 진공 낙하산 타고 들어가가지고 특공대 딱 보내가지고 작살 내려고 실제로 자꾸 진공작전을 계획했어. 근데 이게 작전이 9월달에 있거든. 근데 일본이 뭐다? 8월 15일 날 항복해버려. 항복해버리면서 이 국내 진공작전 계획이 수포로 들어가서 사실은 김구 백범일지 있죠. 일기에 보면 이 김구 선생님은 우리나라가 8월 15일 날 항복했는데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그게 왜 안 좋아했어요? 그게 이유가 있어. 왜냐면은 우리나라로 이 한국 광복이 쳐들어가서 싸웠어야 뭐다? 우리 2차 세계대전에서 우리나라가 열심히 싸웠다는 그 지분이 있는 거야, 지분. 근데 이게 수포로 돌아가면서 이제 나중에 우리나라에 이제 미군이 들어오고 너네 한국 뭐 독립시킬 때 너네가 한 게 뭐 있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게 되거든. 그래서 김구 선생님이 말 그대로 계획이잖아. 계획만 하고 실행은 못하면서 김구 선생님은 굉장히 슬퍼하셔. 참고로. 그래서 한국 광복군 같은 경우보다 일본의 선전포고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도 열심히 싸웠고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하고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했다 하고 일부 김원봉 이 적극적인 애들은 직접 올라가서 화북지대, 화북지방에서 열심히 싸우고 김원봉을 필두로 한 나머지 세력은 어디에? 나머지는 어디로? 이 한국 광복군으로 이렇게 뭐 어디 된다? 합류해서 우리나라의 최종 독립군 형태가 한국 광복군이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조선 중일전쟁 이후에 너무나도 중요한 독립단체 두 개를 봤습니다. 되겠죠? 너무나 중요한 독립단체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진짜 중요한 거 다 마쳤어. 다 마치고 이제 마지막 뒷페이지는 쌤 봤을 때 완전 개 이러면 안 맞지? 뭐 듣보지만 여러분 뭐 내신을 위해서 162페이지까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진짜 다 끝났어. 그래서 여기는 침략전쟁의 확대 뭐다? 첫 번째 만주사변 때. 만주사변 때 뭐야? 한국 독립군, 조선혁명군, 동방항일연군 이런 거 있었죠. 그리고 중국에는 뭐 있었니? 뭐 사건이 있었던 게 대장정이나 그리고 만주사변 때 상해 임시정부 있었지. 상해 임시정부에서 한인애국단 그런 사건이 있었죠. 대장정 기억나니? 그 다음에 중일전쟁 내에서 아, 대장정 미쳤다. 대장정은 만주사변 때 아니죠. 맞아야 돼, 맞아. 응?
한국 독립군, 조선혁명군, 동부항일군 이쪽에서는 상해 임시정부 있었죠. 상해 임시정부에서 뭐다? 한인애국단 그런 사건이 있었죠. 한인애국단. 중일전쟁 되면서 뭐 중일전쟁 되면서 이제 뭐 조선의용대나 한국광복군 그리고 일본 아니 중국은 뭐니 국민당이 장제스가 처음에는 일본보다 중일전쟁이 터지는데도 불구하고 뭐 이 일본보다 나쁜 건 공산당이었다 해서 공산당을 탄압하는, 그래서 공산당이 뭐 도망가는 대장정이 벌어졌다가 시안사건과 중일전쟁이 벌어지면서 2차 국공합작이 체결되죠. 2차 국공합작이. 아까 이 대장정 맞네. 아, 헷갈리겠다. 누구 대장정 맞네. 대장정이 만주사변, 중일전쟁이 37년이니까 맞네. 맞네. 아씨, 헷갈리겠다 너네. 하여튼간에 앞에서 틀리지 않았으니까. 맞지? 그리고 태평양 전쟁 이후에는 이 조선 의용대가 나중에 뭐 두 개로 분열된다. 태평양 전쟁 이후에, 태평양 전쟁 이후에, 태평양 전쟁 여기는 뭐다? 요렇게 나누면 이거 뭐다? 이거는 이제 태평양 전쟁 이후에는 아 정말 보느나 보느나 마음만 급해가지고. 태평양 전쟁 이후에는 조선 의용대도 두 개로 분열된단 말이야. 적극적으로. 왜 일본은 여기서 열심히 싸우는데 왜 이렇게 뭐 밑에 있냐? 소극적, 적극적으로 안 싸우냐? 그래서 뭐 조선 의용대가 화북 지방으로 이동해서 나중에 뭐 조선 의용군으로 바뀌는 애들이 있고, 얘들이 좀 조선이 들어가면 참고로 사회주의 계열이야. 사회주의 계열. 얘들은 적극적이야. 열심히 행동을 옮겨. 그래서 열심히 싸운 애들, 적극적으로 몸으로 가 싸운 애들. 조선이 들어가면 웬만하면 사회주의야. 사회주의 참고로. 그건 한국사에서 배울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 김원봉 필두로 한 나머지는 또 뭐냐, 여기 합류 이쪽에 안 간 애들은 뭐다? 한국 광복군으로 들어가서 뭐다? 대일전에 선전보고한 다음에 실제로 열심히 싸우고 국내 진공과정도 계획했지만 일본이 더 빨리 항복 선언하면서 이제 하여튼간에 그래도 이게 업적이야. 그게 너무 중요하지. 너무 중요해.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큰 틀을 다 완성을 시켜 봤습니다. 그래서 만주사변 일어난 다음에 만주사변 있을 때 독립군 활동, 중일전쟁까지 일어났을 때 독립군 활동, 그럼 태평양 전쟁 훨씬 더 전선이 확대됐죠. 태평양 전쟁이 일어날 때 독립군의 활동, 이렇게 아주 세분화해서 본다면 시험 문제를 틀릴 수가 없어. 틀릴 수가 절대로. 여러분들 뭐 아니야, 길어지면 싫어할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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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